와, 짱이다. 와, 한 폭의 그림이구만.
바람도 불고 완전.
와, 바람이 진짜 오늘 진짜 시원하다.
은수 무려 몇 시간 만에 만난 거야? 원래대로였으면 여섯 시간 전에 만났어야 됐는데.
아, 나 네 시간 늦었어. 열두 시쯤 도착했지, 다들.
어어어.
아.
그래도 고생했다, 진짜. 뭔가 그 뭐지? 기타 치는 남성 솔로 가수들 <laughs> 뮤직비디오에 나올 것 같은.
어, 뭐하는? <laughs> 지금 그림 되게, 되게 웃겨. 아니.
어, 제법 귀여워.
대박 귀여워.
어.
Good. Good. 어, 너무 귀여워. 따라라라따. 와우.
어.
와우. 개 좋다.
대박인데?
와.
복층이야?
와, 복층인가 봐.
그렇네.
우와.
우와. 너 먼저 올라가 볼래?
우와. 대박이다.
<laughs>
<laughs> 우와. 야, 약간 일본, 일본에 온 느낌인데? 일본인 거.
어, 이거 슬리퍼 괜히 신었나 봐. 넘어질 것 같아.
와.
아, 야, 대박.
야, 이거 뭐야?
아, 여기 포토존.
야.
아, 교토? 교토 느낌.
강릉이지만 교토입니다.
우와, 여기 이거 냉장고 실제인가?
어, 장난 아니야.
우와! 우와.
뭐야?
이거 마셔도 되는 거야?
어, 이거 웰컴 드링크 라무네.
진짜? 와, 컨셉 지대로다.
진짜 아, 귀여워.
그러니까 컨셉 떨어졌어.
아. 잘 예약했다. 와, 대박.
야, 어떡해.
아, 지은 언니 같이 보던 거 너무 아쉬워.
그니까 지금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이제 생각하면.
야,
눌러 살자.
야, 하루만 있는 게 너무 아쉽다.
야, 우리 진짜. 와! 그니까, 와, 대박인데? 아, 숙소가 너무 좋다.
아, 장난 아니야, 진짜.
그니까.
미쳤네.
와, 야, 야, 이거 다 써주셨는데?
와,
음식도 써주셨어, 다. 야,
귀엽다. 아유.
이제 나갈 생각하지 마.
얘들아, 진짜 너무 좋아.
야, 화장실 세 개야.
어? 일 층에 또 있어?
일 층에
와, 대박이다. 배달. 여기까지 와서 배달시키는.
뭐,
음, 회. 아, 아까 고기가.
개인적으로 처음처럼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래? 그럼 참이슬 살게.
우리 너무 우리를 과대평가하나?
어, 천천히 마시면 되지 않을까? 우리 안주도 주시는데. 그래, 남기면 되지.
그래, 안 되면 청소도.
집에 싸가지 뭐. <laughs> 야, 우리 와인잔에 마실까?
그래.
아, 또 근데 이게 너무 배고프지 않는 상태에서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야.
는 맞아, 맞아.
<laughs>
진이야! 조용히 해.
오, 우와!
오! 미친 거 아니야? 쟤 왜 내 말 왜 이렇게 잘 듣는데?
개 신기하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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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시트키를 완전. 와, 오빠.
와, 날라다니네.
아, 꺄! 내 최애야. 영훈이.
아.
영훈이?
어.
삐 거리잖아.
뭐 안 나? 뭐 누르는 소리 났는데? 그래가지고 눌러보셨나 봐.
아, 아, 그래서 눌러보신 거구나.
아,
이게 맥주.
응.
자, 이번에 성공하자고.
네.
자, 하나, 둘.
안.
아. <laughs>
뭔가.
어때, 어때?
괜찮아, 그냥 올려.
그래, 그래, 그래.
먹어, 먹어. 야, 자, 다시.
좋아, 좋아.
만, 짠.
짠. 미쳤어.
야, 뭐야?
시원하다.
꿀 탔어?
야, 왜 이렇게 맛있어?
야, 뭐야?
진짜 맛있어.
됐다.
맛있겠다.
짠.
회 맞아?
음, 완전 쫄깃쫄깃.
끝장나는 맛. 야, 너무 맛있다, 진짜.
왜?
음, 맛있다.
응.
야, 양념 진짜 맛있다.
진짜. 아, 서울 양계라고 무시했는데, 아.
아, 진짜 왜 서울인지.
반성해야겠다. 진짜 네이밍, 얼, labeling 얼마나 중요한데.
음.
음, 진짜.
왜 라면도 물놀이하고 먹는 라면이 맛있듯이.
음,
그래도 소맥은 좀 덜 위험해. 나는 과일 소주가 제일 위험한 것 같아.
음.
음, 아, 그치, 그치.
진짜 마시는 느낌이 안 들잖아, 그게. 알코올 향도 안 나. 그럼 진짜 위험한 것 같아.
근데 나는 과일 소주는 취할 때 대충 머리가 아파.
음,
아,
근데 소맥은 그냥 맥주랑 같이 먹으니까 배가 부르잖아.
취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약간 많이 먹었을 때 그만두는데.
음, 맞아, 맞아.
이십 몇 학점을?
막 좋겠다 이랬는데, 이제.
얘들아, 현실 직시해.
당산 view.
아, 짜증나. 다 못 마실 줄 알았는데 들어가네. 역시 인간의 배는 대단해. 돌고래 바나나다.
아, 야, 돌고래구나. 미쳤다.
아, 귀여워.
야, 갈비찜이 너무 잘 먹겠다. 제가 바로 인집이었다고요.
야, 깨알 플레이어 봤던 사람들 다 손 들어.
와! 무한 매력 인피니! 쓰리, 투, 원! 아!
Do you hear me?
막 이렇게 나.
Do you hear me?
아. 내 거 해줄 거지. 응. 보고 싶은데 가보자고.
사랑이 뭐라고 뭐라고 다들 이건 알잖아. 해. 모르는 사람 나와. 그대의 디바 디바 디 디바. 어, 까먹었다. 기억하는 게 더 신기해요, 선생님. 신기하는 엔프피를 신기하는 인프피.
그냥
저거 조금 넘칠 수도 있어.
아, 그래? 뭐 할지.
열두 시에 나가서 뭐 하지?
그러니까 별로 안 남았지 않아?
어떡해.
맛있다. 되게 부드럽다. 이거 라떼로 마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저게 진짜 라떼 같아. 그래서 저 원래 저 캡슐이 라떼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안 들어있니 혹시?
그냥 소꿉놀이 같은데 지금?
아, 아, 약간 소꿉놀이용인가? 아니면 물을 여기다 따라 따라 먹으라 이건가?
아, 그냥 안 열려, 안 열려. 그냥
아, 그냥 소품이구나. 아,
어, 완전 볼링핀 같아. 이렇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구슬이 떼면 떼면 굴러다녀. 그래서 라면.
아, 소연아 혹시 한번 내 거 해줄 수 있니?
가자 가자. 카라끼리. 우와.
우와, 됐다 됐다 됐다.
그 좋아하는 향이 나.
와, 그.
무슨 향?
어, 없다.
쏟아.
아, 우와, 얘는 뭐야?
구슬 구슬.
아, 그냥 안 먹는 거?
응, 응. 저렇게 들어있어서.
야, 일본 사람들 왜 이렇게 강한 거야? 음료만 잘 먹는데?
그니까 넌 강하다.
응.
역시.
완전 사이다네.
맞아 맞아. 아, 아.
오.
가는 거였는데.
저기서 한 시간 나 강릉 왔다.
그럴 것 같아. 쭉 먹어보자고.
음. 이 세니까.
음.
어? 응.
너무 짜? 그러면 이거 이렇게 씹어 먹어.
알았어, 먹을게. 너나 먹어, 너나. 밥 잘 먹어야지.
야, 너 지금 점심이야.
그러니까 엄마 부탁.
내가 아침에 먹어가지고.
음. 하긴.
음, 뭔가 좀 더
어, 카페 홍보 영상 같다.
와, 드실래요?
그건 그렇겠지만 고소하다.
음! 진짜 맛있다.
무한 단.
음, 달, 다네. <laughs> 김 사장님 달다고 하신 건데.
이거 가지고
인스타 friendly.
인스타 friendly는 뭐.
Instagram.
흘리는 것도 아니고 근데 그 다음 날이 진짜 노트트캠 최고의 콘텐츠.